잠시 후 각 발전소의 모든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부엔이 방송됩니다.
태안발전본부 제1발전처와 평택발전본부, 서인천발전본부는 안전을 부탁해 CEO가 쏜다 안전푸드트럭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우리 회사 최초로 장흥풍력 블레이드 고소정비 작업을 시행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진짜 열심히 했는데 항상 제자리인 것 같은 때가 있나요? 열심히 성과를 위해서 달리고 있는데도 유독 기회를 놓치고 인생의 결과가 좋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사소한 것에 신경을 많이 쓴다. 작은 손해에 연연하지 말고 핵심적인 일에 시간과 체력을 쏟아야 하기 때문이죠. 둘째, 남의 도움을 받기 싫어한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도움을 받고 피드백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셋째, 멀티태스킹을 즐겨한다. 멀티태스킹은 더 이상 장점이 아니라 오히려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넷째는 후회를 자주 한다. 다섯째는 자신을 과대평가한다 인데요. 이 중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남과 내 인생의 격차는 계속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인생을 레벨업하기 위해서 꼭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회사 곳곳에 새로운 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전하는 서부엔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태안발전본부 제1발전처와 평택발전본부, 서인천발전본부는 안전을 부탁해 CEO가 쏜다 안전 푸드트럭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력 1호기 계획예방정비공사 참여 작업자들을 포함한 현장 근로자들에게 CEO 안전경영 의지를 전파하기 위해 간식과 음료 등을 제공했는데요. 우선 태안발전본부는 약 1,000명의 현장 근로자가 참여했고, 이날 최태희 본부장은 함께 음식을 먹으며 근로자 격려에 동참했습니다. 또한 안전의식 확산을 위하여 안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총 700여 명에게 간식과 음료를 제공한 것은 물론 본부장, 인재경영처장은 배식활동 후 안전활동 우수자 포상과 안전의식 제고를 위한 위험작업 일시중지제도 및 필수 안전수칙 홍보물을 배부했습니다.
서인천 발전본부는 위험작업 일시중지제도 및 필수 안전수칙 홍보물 배부와 함께 노사본 합동 현장 배식을 통해 CEO의 안전경영 의지를 작업자들에게 전달하려 노력했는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 푸드트럭을 찾은 근로자들은 맛있고 풍성한 간식을 먹으며 큰 만족을 느꼈으며 최일선 근로자들에게 CEO 안전경영 의지를 전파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태안발전본부, 평택발전본부, 서인천발전본부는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는 안전한 일터 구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우리 회사 최초로 장흥풍력 블레이드 고소정비 작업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정비 작업은 자율비행장비 활용 풍력기 정밀 진단 중 최초 크랙부를 발견하였고, 이후 지속 관찰 중에 크랙 규모가 확대된 것을 확인하여 대형 사고를 예방하고자 정비 계획을 수립했는데요. 이날 정비는 크랙부 샌딩, 접착제 및 유리섬유 충진, 도장 순으로 진행되었고, 단 한 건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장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풍력기 특성에 맞는 안전조치를 시행했습니다. 기상 악화로 인한 작업 중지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충분한 사전 검토와 현장 준비 및 대응으로 안전하고 완벽하게 준공할 수 있었는데요. 향후 군산발전본부는 최초 정비 사례를 바탕으로 긴급 복구 매뉴얼을 개발하고 타 사이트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전파하여 신재생 설비의 무사고 무재해 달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올 봄에는 독감 환자가 늘었다고 합니다. 원래 봄이 되면 환자 수가 줄어드는데요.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큰 일교차, 봄철 활동량 증가 등으로 독감 환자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개인 위생을 더 철저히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서부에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